안녕하세요. DZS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KGM Musso 에스유브이를 심층 분석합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최첨단 안전기능, 그리고 압도적인 럭셔리를 모두 갖춘 차량으로 자동차 애호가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실내 퍼포먼스, 안전기능, 가격까지 모든 디테일을 빠짐없이 소개하며 놀라운 포인트와 충격적인 사실까지 공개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Exterior 이천이십육 KGM Musso 에스유브이는 Rolls Royce 스타일의 대형 luxury SUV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브론즈 메탈릭 영구구공일오 색상과 유광 페인트 마감은 차량 전체에 고급스러운 반짝임과 깊이 있는 광택을 부여합니다. 전면 보닛과 번호판에는 KGM 오리지널 로고가 새겨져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쇼룸의 밝은 화이트 LED 조명, shiny 전기 전구, 그리고 노란색 악센트 라이트가 차량을 비추며 초현실적 반사와 광택 효과를 강조합니다. 전면 측면, 후면 측면, 차량 전체의 프로포션과 디테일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보는 순간 압도적 존재감과 럭셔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릴 디자인, 공기역학적 바디라인, 휠 디자인과 도어 핸들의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마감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품격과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Full size 에스유브이이지만 균형 잡힌 프로포션 덕분에 웅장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측면 라인과 roof라인은 강력한 볼륨감과 유연한 흐름을 만들어 시각적 충격을 주며 쇼룸의 밝은 조명 아래 모든 곡선과 라인, 반사광이 극적으로 강조됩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first class 럭셔리 디자인을 자랑하며 모든 좌석과 대시보드가 최고급 소재로 마감되었습니다. 화이트 유광 마감과 블루 ambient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시각적 편안함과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시보드 side view에서는 프리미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터치스크린, 멀티 컨트롤 버튼까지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후방 시트 side view에서는 조절 가능한 armrest, 고급 시트 패턴, 반사광, 충분한 legroom까지 사실감 있게 표현됩니다. 좌석은 장시간 주행에도 최상의 편안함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실내 공간은 일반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넓고 럭셔리합니다. 센터 콘솔, 컵홀더, USB 포트, 조명 스위치 등 실내 모든 디테일은 편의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뒷좌석 시트와 팔걸이, 도어 패널까지 정교한 마감과 반사광 효과가 적용되어 차량 내부에서 느껴지는 럭셔리 경험은 극대화됩니다. 퍼포먼스 Musso 에스유브이는 이 점 이 엘 터보 디젤 엔진으로 백삼십삼 킬로와트 출력과 사백 밀리미터 토크, XLV 패키지 장착 시 최대 사백이십 뉴턴미터 토크를 제공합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와 파트타임 삽사 시스템이 결합되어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탁월한 주행 안정성과 강력한 견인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삼 점 오 톤 견인 능력으로 실용성과 힘을 동시에 갖추며 연료 효율은 팔 점 육 엘 백 킬로미터로 합리적입니다. 전기차 버전 무쏘 이브이는 팔십 점 육 킬로와트 엘에프피 배터리, 이백칠 피에스 출력, 약 오백 킬로미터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브이투엘 기능과 조절 가능한 후방 서스펜션으로 첨단 기술과 편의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퍼포먼스 면에서 SUV 치고는 날카로운 가속감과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견고함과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Safety Features 무쏘 에스유브이는 최첨단 안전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lane keep assist, 후방 카메라, 전자식 power steering, LED 헤드라이트 등이 기본 장착되어 안전성을 높입니다. Ultimate trim에는 모든 안전 기능이 포함되며 Advanced trim에서도 후방 프라이버시 글라스와 강화된 보호 기능이 제공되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전방 후방 센서, 충돌 경고, ABS 브레이크, traction control 등 최신 안전 장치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완벽하게 보장합니다. 호주 기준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ELX trim AUD 사십이천오백부터 시작하며 Ultimate XLV trim은 AUD 오십삼입니다. Musso EV 전기차 모델은 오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 팔십육 킬로와트 배터리와 이백칠 피에스 출력, 브이투엘 기능 탑재로 친환경 luxury 에스유브이로 평가받습니다. 실제 가격은 지역과 딜러에 따라 상이하므로 구매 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가격 대비 퍼포먼스, 안전성, 럭셔리 모든 면에서 월등한 가치를 제공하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KGM Musso 에스유브이는 정말 압도적인 럭셔리와 혁신을 경험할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안전성, 가격 모든 면에서 완벽하며 자동차 애호가라면 반드시 경험해야 할 에스유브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trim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DZS Auto 채널에서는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혁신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